안녕하세요. 이서준티비 작가 서산입니다. 네, 오늘은 괴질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괴질이란 말은 예, 사전에 찾아보면 원인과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질병이라고 나옵니다. 이런 괴질에 대해서 과거에 많은 예언들이 있었는데요. 먼저 동학교주 최제우는 내 나라 무슨 운수 그다지도 기어 말고 그 말 저 말 다 던지고 하늘님만 공경하면 아동방 삼 년 괴질로 죽을 염려 있을 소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서양의 노스트라다무스는 모든 세계에서 무서운 전쟁이 서쪽에서 준비되면 다음에 질병이 퍼지고 너무 끔찍해서 남녀노소 동물도 달아날 수가 없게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남사고의 격암유록에는 괴상한 기운으로 중환병에 걸려 죽으나 울부짖는 소리가 연이어 그치지 않아 과연 말세로다. 이름 없는 괴질병은 하늘에서 내려준 재난인 것을 그 병으로 앓아 죽는 시체가 산과 같이 쌓여 계곡을 메우니 길조차 찾기 힘들더라. 조상이 천이 있어도 자손은 겨우 하나가 사는 비참한 운수로다. 세상 사람들이 그 때를 알지 못하여 많이도 죽고 귀신도 덩달아 많이 죽는구나. 혼은 떠나가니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이 한심스럽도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양의 루스 몽고메리는 지축이동 전에는 화산에서 폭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악성 전염병이 번지게 될 것이다. 인류는 극이동의 환난과 더불어 이 가공스러운 괴질을 극복해야만 새 시대, 새 문명을 건설하는 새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증산도에서는 장차 전쟁과 병겁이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예, 이와 같이 과거의 많은 예언들이 이 괴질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일 차 괴질은 음, 어둠의 세력이 인류들이 기억하기 아주 오랜 시기에 인종 청소를 목적으로 인간의 두뇌에 설치한 전자기생충이라는 바이러스입니다. 이것은 사차원 아스트랄체 머리 안쪽에 이식되어 오염된 저급한 사차원 의식장을 먹이로 하여 증식 기생하기에 기생충이며 인터넷과 각종 방송을 포함한 전자기기 전자파를 통해 전염되기에 바이러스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영단에 의하면 이 기생충의 무게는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 그램으로 극초중량이라 할 수 있고 그 크기는 일에서 오 나노미터 이내로 일 나노미터는 성인 머리카락 굵기의 십만 분의 일 크기로 아주 극초미세 크기입니다. 눈으로서 거의 분간할 수 없는 크기죠. 너무나 극초미세하기에 현대 과학 의학 기술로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도 원인을 알 수 없고 발견되지도 않기에 괴이하다고 합니다. 이 괴질 기생충 바이러스는 우리 신의식과의 소통을 단절시키고 우리가 태초의 고향으로 회귀하는 것을 방해하며 또한 기억을 삭제하고 세포를 파괴하여 정상적인 의식활동을 방해합니다. 저급한 생각과 파괴적인 의식의 사차원 의식을 죽여야 해결이 되며 그렇지 않고 이기적이고 저급한 사차원 의식을 계속 사용하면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번식을 하게 됩니다. 이 기생충 바이러스의 활동으로 인해 정신이 나약한 사람들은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등의 각종 반사회적 인격 장애를 일으키고 우울증, 조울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과대망상, 정신착란 등으로 가끔씩 환청, 환시, 환각 상태에 빠지기도 하, 하지요. 그리하여 자해, 자살, 묻지마 폭력, 묻지마 살인을 행사하게 되지요. 어둠의 세력들은 인류들을 써먹다가 필요가 없어지게 되면 가까운 미래에 다 죽일 목적으로 지구 내부 여러 곳에서 지속적으로 전자파를 발사하여 뇌파를 교란하고 자율신경계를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전자파를 매우 강하게 발사하면 뇌파가 버티지 못하고 기절하거나 심하면 죽게 됩니다. 요즘 사람들이 호소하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정신이 멍하고 머리가 아프며 잡생각이 많이 나는 사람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생각이 꼬리를 물지 않고 일어나는 경우도 많죠. 왜 그러냐면 다 이런 어둠의 세력들의 뇌파 교란 때문입니다. 전자파를 수시로 발사하여 뇌파를 교란하기 때문이죠. 그 뇌파의 교란 때문에 사람들이 깨어나지 못하도록 폭력, 살인과 방화, 테러를 자행해서 정체성을 상실하게 하고 있죠. 이러한 전자파 교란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각종 티비 방송, 스마트폰, 인터넷, 오락, 스포츠, 도박, 술, 담배, 마약 등과 같은 유해한 것을 끊으세요. 이러한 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신과 주의를 다른 곳으로 분산시켜서 우리가 고요함 속에서 신을 찾을 수 없도록 합니다. 거기다가 탐욕, 파괴, 이기적인 생각을 멈추고 오직 사랑으로 생각하고 반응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개인이 아닌 전체로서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닌 모두를 위한 전체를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전능한 신의 자녀라는 것을 이해하고 인간적인 저급한 마음을 버리고 신성한 신에게로 귀향해야 합니다. 현재의 힘든 환경은 이런 저급한 인간적인 사차원 의식이 생을 반복하면서 카르마를 쌓았고 인류의 거대한 카르마가 돌고 돌아 우리에게 지금 닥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래지 않아 마지막 괴질이 퍼질 것입니다.
하늘에서 신성한 빛이 쏟아져 들어와 불순한 몸속 세포들이 불타서 파괴될 것입니다. 엄청난 고통으로 끔찍하게 순식간에 죽어갈 것입니다. 그것은 카르마를 정화하지 않은 인류에게 내려질 심판이며, 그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정화의 빛에 의해 카르마를 가진 저급한 신과 탐욕스러운 인간들의 청소, 즉 집단 멸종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카르마를 정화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세요. 더 이상 돈, 권력, 명예, 쾌락 같은 유한한 것에 매달려 카르마를 짓고 영원한 것을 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세요. 처음 괴질은 어둠에서 준 시험이고 마지막 괴질은 하늘에서 내리는 심판입니다. 이것은 우주의 가을 추수 시기에 행해지는 인종 솎아내기이며 새 시대, 새 문명에 앞서 이뤄지는 필수적인 정화 작업입니다. 나를 살리느냐 죽이느냐는 여러분의 깨어있는 의식과 적극적인 정화 작업이 달려 있습니다.